우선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저는 스밍파를 싫어하지 않습니다. 한때 을용타가 있었을 때 스밍파는 제가 최애하는 팀의 2순위였어요. 그만큼 스밍파를 좋아했던 시절이 저에게도 있었던 만큼 스밍파는 저에게 굉장히 우호적인 팀입니다. 뭐 딱히 골때녀의 모든 팀 중에 적대적인 팀은 없습니다. 뭐 굳이 적대적인 이유가 없기 때문에 모든 팀들을 고루 다 좋아하는 편이지만 유독 더 좋아하는 몇 팀이 있을 뿐입니다. 왜 이 이야기로 시작을 하냐면 스밍파가 포함되어 있던 모든 경기의 리뷰를 돌아보니까 뭐 스밍파에 대해서 그렇게 애정을 표현한다거나 좋게 이야기한 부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런 이야기로 시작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스밍파의 우승에 제가 삭발빵을 걸어놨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겉으로 드러나는 느낌이 뭐 스밍파를 대놓고 응원할 수는 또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더 그래서 마음이 쓰였던 모양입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뭐 어떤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이번 G리그에서 스밍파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는 전적으로 전력에 관해서 스밍파가 많이 부족해 보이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거두기에는 힘들겠다 견해를 이야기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번 월클과 스밍파의 대결 역시 또 그런 입장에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미리 이 부분에 대한 언지를 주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수리공.
선공개 영상이 또 오픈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선공개 영상까지는 지금 시청을 완료한 뒤라고 생각하고 이야기를 해보자면, 뭐 이거는 스포가 아니라 이미 다 공식적으로 오픈이 된 영상의 결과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캐시가 골을 넣었습니다. 골키퍼를 보면서 중장거리 포를 멋지게 시원하게 터트려 주었습니다. 극 초반에 골이 나오는 그런 1대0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우선 저는 골도 골이지만 그 골을 넣기까지의 과정에서 그 초반부에 보여줬던 월클의 움직임이 너무 좋았습니다. 지난 앞선 두 경기에서는 지난 시즌에 기대했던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었는데, 이번 경기의 초반부의 움직임은 마치 지난 시즌의 월클을 보는 것처럼 굉장히 안정적인 패스 플레이를 보이면서 빌드를 잘 맞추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 첫 번째 골이 나니까 이번 스밍파와의 대결에서는 월클이 본연의 모습을 좀 찾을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치를 더 한층 높여놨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스밍파가 또 이번 경기를 놓치게 되는 거겠죠. 그럼 두 팀이 나란히 1승 2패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의 월클의 동기부여는 그 어느 때보다 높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반대로 스밍파 입장에서도 월클만큼은 꼭 잡고 싶을 거예요. 우승 토너먼트에 가냐 못 가냐 이 문제보다도, 왜냐면 지난 시즌 가장 높은 곳에서 맞붙었던 그 챔피언을 두고 맞붙었던 라이벌이기 때문에 앞뒤 전후 상황 다 잘라내더라도 월클만큼은 스밍파가 잡고 싶을 거예요. 그러니까 월클한테 또 잡히는 게 선수들 개개인이 그게 굉장히 쓰라릴 것 같아.
그래서 이 부분으로 본다면 또 이렇게 쉽게 월클한테 무너지지는 않을 거다. 그리고 또 그거 있잖아요. 골때녀의 예고편의 저주라고 해야 되나? 그게 뭐 골때녀가 그렇게 만들려고 만드는 건 아닌데 희한하게 그래요. 극 초반에 골을 넣은 팀에 끝까지 결과가 좋았던 경우가 거의 없어요. 7, 80% 정도는 첫 골을 넣은 팀이 필패를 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그게 아나나 개벤에서 많이 벌어지기는 했지만 종종 다른 팀들 간의 맞대결에서도 꼭 극초반에 선제골을 넣은 팀이 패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건 양 팀의 뭐 전력과 무관하게 방송의 그런 예고편이나 선공개 루틴으로 바라봤을 때 또 반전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정배값으로 가면 월클이 지는 게 정배예요. 이렇게 첫 골을 넣고 월클이 이겨야 이게 역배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이번에는 그냥 월클이 이길 것 같기는 해요. 거의 완벽한 세트피스 상황에서 골을 넣은 거기도 하고 그 앞전에 보여줬던 움직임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월클이 이번만큼은 반드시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의 예상도 그쪽으로 무게가 더 실려 있습니다. 월클이 이길 것 같아요. 지금 뭐 스밍파의 상황을 보면 녹록치가 않습니다. 깡미가 골키퍼로 기용되어 있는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이전 영상이죠. 구척에 대한 허경희가 골키퍼를 보는 부분에 대해서 아쉬움을 얘기했던 그 주제도 그런 측면에서의 이야기가 스밍파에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 근데 두 팀의 가장 큰 상황이 대전제가 다르기는 합니다. 그게 뭐냐면 구척에서 허경희가 골키퍼를 보는 이유는 전략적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허경희를 골키퍼를 시킨 거고, 스밍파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선택의 상황이 아니야. 왜냐면 스밍파는 지금 깡미가 골키퍼를 안 보면 딱히 이 팀에서 골키퍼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더 안타깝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팀의 사정상 어쩔 수 없이 깡미가 골키퍼에 묶여 있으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 전경기부터 썼던 3백, 이게 뭔가 수비에 치중해가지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해간다라는 측면이라기보다는 어쩔 수가 없이 선택을 하는 거야. 팀이 적어도 지지 않는 확률 높은 전술들을 지금 쓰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창이 지금 딱히 없어. 그러니까 지금 유일하게 쓸 수 있는 창이라고는 심으뜸 하나밖에 없는데 이 심으뜸 한 명으로 뭔가를 풀어나가기에는 한계가 분명히 있고, 그래서 이 3백을 쓰는 부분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골을 최대한 먹히지 않고 버티고 버티다 역습이나 좋은 찬스 한 방에 심으뜸의 창으로 골을 뚫는 이 전략을 지금 스밍파는 계속해서 쓸 건데,
수리공.
그러다 보니 월클의 초반에 좋았던 부분이 여기와 비례가 돼가지고 더 돋보였던 것 같아요. 즉 이전까지 월클이 상대했던 두 팀은 굉장히 전방 압박부터 해가지고 푸시가 강하게 들어왔던 팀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월클이 작년에 보였던 그런 강함을 보여주기 위한 여유가 없었어. 경기 자체가 너무 타이트하게 오니까 그럴 틈조차가 없었던 두 경기였다라고 한다면, 이번에 상대적으로 스밍파는 수비적으로 포지션을 가져가니까 그러니까 연습 아닌 연습이 되어 가는 거지. 팀플레이들을 맞춰볼 수 있는 초반의 상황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거든. 경기를 뛰면서 자기 폼이랑 컨디션을 올리는 그런 유형의 선수들이랑 팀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월클의 초반의 모습이 마치 그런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본인들이 잘하는 것들을 조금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맞춰보면서 그래, 요런 박자 리듬 찾았고 요대로 그러면 쭉 한번 올려볼까? 그런 상황이 이제 마련이 된 거지. 그래서 약간 두 팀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상성으로 월클이 다소 유리하게 초반을 가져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1대0이 된 이후의 경기 운영을 어떻게 풀어갈지 그거를 또 지켜봐야 될 상황인데, 아마 스밍파에서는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전방 압박에 프레스를 하면서 막 이렇게 몰아붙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럴 자원이 없어 일단. 그나마 심으뜸이 후방에서 수비적으로 가다가 역습 공간이 열렸을 때 찬스를 잡아야 되는 그런 지금 상황이라서 이 심으뜸을 전방에 또 올려가지고 압박을 하면서 수비를 가담시키기에는 또 부담이 돼요. 왜냐면 여기는 심으뜸 뚫려버리면 후방에 커버 쳐줄 수 있는 인원이 지금 없어요. 결국은 수비나 공격이나 이 심으뜸 선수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심으뜸 선수가 더 전방위적으로 넓게 활용이 되려면 히밥 선수가 역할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수비의 중심에서 뭔가 경기를 안정적으로 운영해줬을 때 그게 가능한데 그 부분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스밍파가 이번 시즌에 어려울 거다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바로 이 부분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대안이 없어. 깡미 선수가 필드에 다시 나오지 않는 이상 스밍파는 예전에 보였던 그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힘들 거다. 지금의 멤버로는 말이죠. 더욱이 악재까지 지금 껴있는 상황이죠. 체리 선수가 깁스를 한 부상을 당하고 있어요. 그나마 교체를 해줄 수 있는 자원도 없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자꾸 이 스밍파의 패배를 바라는 것처럼 돼. 뭐 저주를 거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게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스밍파가 이기면은 내가 바리깡을 사와야 되니까.